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? 어, 저는 오늘 하루를 그저 그렇게 보냈는데 지금 너무 졸립네요. 마지막에 너무 너무 피곤하네요. 빨리 녹음하고 자야겠어요. 음, 오늘 오늘 하루 어떻게 보냈냐? 음, 아, 오늘은 서울에 볼 일이 있어서 오전에 서울을 갔다 왔습니다. 원래 갈 생각이 없었는데 어, 가게 됐습니다. 어, 음, 아직도 자동 차를 타고 갔다 왔죠. 차를 몰고 갔다 왔는데 아직도 차가 그렇게 많이 익숙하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씩 적응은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사고만 나지 않고 그냥 안전하게 잘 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아, 근데 근데 제목에, 제목에서도 써놨겠, 써놨지만 아, 오늘 <laughs> 너무 당황스러운 게 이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차를 이제 열심히 대놓고 있었거든요. 제가 맨날 대는 그, 그 공간에 이제 어떤 차가 들어가 있어서 이제 다른 곳에다 옆에다가 지하 주차장에다 대고, 저는 아직 이제 주차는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알지만 그래도 조금 이제 버벅대는 건 있거든요. 아니 뭐 이제 못 되는 건 아니지만 될 줄은 아는데 깔끔하게 한 번에 성공하는 건 좀 이제 어려워서 몇 번 이제 버벅거리는 건 있어요. 어, 그래서 그렇게 버벅거리면서 이제 주차를 하고 이제 나왔거든요. <laughs> 차에서 내려서 이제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<laughs> 어디선가 그 신음소리가, 여자분의 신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지하 주차장에서. 그러더니 갑자기 외마디 남자의 신음소리와 함께 또 여자의 신음소리가 들리고, 그걸 제가 들었어요. 지하 주차장에서. 너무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. 이거 우리 아파트 맨날 차 대놓는 지하 주차장인데 왜, 왜 여기서 이런 소리가 들리지? 순간 너무 당황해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휙휙. 근데 또 그 순간에, 그 순간에 또 이렇게 찾았어요. 또 어, 어딜까? 그래서 한편으로는 약간 또 똘끼가 있어가지고 진짜로 찾으러 다녀, 다녀볼까? 뭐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 그건 좀 너무 나간 것 같다 싶어서 조용히 그냥 이제 계단으로 문을 닫고 올랐습니다. 근데 또 거기서 또 한 생각이 드는 게 계단으로 가는 척 하다가 다시 문 열고 숨어 있어, 숨어 있어서 이, 이 범인들을, 어? 이 대낮에, 어? 이 어디 외진 곳도 아니고, 어? 아파트 주민들이 살고 있는 이, 이곳에서, 음, 내, 내가, 어? 발견하리라, 검거하리라, 내, 내가 확인하리라 뭐 이런 생각도 그 순간 들었는데 그렇게 하진 못하고 그냥 집으로 왔습니다. 뭐 같은 아파트에 살고 있는 뭐 주민일 수도 있고 뭐 누군지는 알 수가 없죠. 뭐 색다른, <laughs> 색다른 경험이 필요했을지도 모르고 뭐 집에, 집에 뭐 사-, 손님이 있어서 그럴지도 모르고 연인이 아닐지도 모르고 뭐 모르는 거죠. 아무튼 그렇게 아주 어디, 어디에서 볼 법한 뭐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. 그리고는 집에 있었어요. 집에 와서, 집에 와서 운동하고 뭐 밥 먹고 그렇게 시간을 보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저녁을 좀 늦게 먹었거든요. 제가 운동하고 저녁을 좀 늦게 먹었어요. 집에 삼각대가 있어가지고 삼각대를 좀 살펴봤거든요. 근데 그 스마트폰 그 거치대가 없더라고요. 삼각대에 연결하는. 그래서 어, 그거 좀 보다가 이제 밥을 좀 늦게 먹었는데 늦게 먹고 이제 산책을 하러 갔거든요. 산책을 하러 가다가 거의 이제 이제 그 반환점 지점에 가서 하늘에서 갑자기 별똥별 하나가 떨어지는 거예요. 어, 전 처음에 뭐 유에프오인 줄 알았어요. 너무 가까이서 떨어져가지고 어, 뭐 유에프오인가 했는데 저 멀리서 어떤 연인들도 그걸 봤나 봐요. 보자마자 같이 옆에 있던 복권방으로 달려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는 맨날 이제 그곳을 다니는데 별똥별을 보지를 못했거든요. 여기도 별이 그래도 좀 보이는 곳이긴 한데 별똥별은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. 옛날에 막 별똥별이 막 뉴스에서 하늘에서 막 뭐 몇십 년 만에 떨어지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별똥별 쇼를 뭐 몇 시에 하니 뭐 보세요 해가지고 새벽에 안 자고 기다렸다가 그거 보러 갔는데 한 두세 개 보고 짜증나가지고 막 왔던 기억도 있었는데 그때 의도적으로 그 별똥별 쇼를 보기 위해 나가서 봤던 두 개 내지 세 개가 아닌 이상 맨날 저는 그래도 하늘을 쳐다보는 사람이거든요. 산책할 때. 뭐 아는 별자리라고는 북두칠성밖에 없지만 그래도 하늘을 꽤나 많이 쳐다보고 다니는데 별똥별이 이렇게 떨어지는 건 또 이렇게 가까이 떨어지는 건 또 처음 봤습니다. 예전에 많이 봤거든요. 예전에는 진짜 시골 같은 데나 이런 데는 진짜 별똥별 많이 봤는데 이제 우리 동네에서 본 거는 처음, 이렇게 본 거는 이제 오랜만인 거죠. 드문 거죠. 그래서 어? 저도 괜히 로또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 커플들이 로또를 사러 간, <laughs> 뛰어가는 걸 보고 왠지 나도 로또를 사면 될 것 같은 기분이 <laughs> 들어서 잽싸게 집으로 갔는데 가서 이제 지갑을 들고 다시 왔는데 거리가 있다는 거를 미처 생각하지 못했습니다. 문을 닫았더라고요.
뭐 좋게 생각해서 오천 원 굳었다, 오천 원 벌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이득이려나? 만약에 이 동네 로또 일 등 되면은 그 커플인 줄 알아야겠네요. 아쉽다. 나도 오천 원 있었으면 사는 거였는데 돈을 안 들고 가서 뭐 오천 원 벌었으면 된 거죠. 아무튼 그렇게 한 번 산책을 하고 또 로또 산다고 집에 와서 또 거기까지 갔다가 두 번을 산책했습니다. 두 번을 걸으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오니까 갑자기 급 피곤해졌습니다. 너무 오래 걸었어요. 두 시간까지는 아니더라도 두 시간 가까이 거-, 걸은 것 같습니다. 아, 뭐 잠 잘 오고 좋겠네요. 아무튼 오늘 하루는 이렇게 보냈습니다. 내일은 또 빨간 날이더라고요. 뭐 빨간 날이라고 뭐 히키코모리가 뭐 대단한 일이 있겠습니까마는 어쨌든 내일도 한번 그저 그렇, 그렇지 않은 하루를 기대하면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. 어, 끝까지 듣는 사람은 없겠지만 끝까지 듣는 사람이 있다면 매우 매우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